안녕하십니까. 여행작가 대항티비 인사드립니다. 지금 옛날 가자가 보이잖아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카페는요, 이렇게 이렇게 과자나 다과를 가져와도 상관없다고 하시는 곳이에요. 그리고 일 인 일 주문만 하시면 돼요. 음료를 일 인 일 주문만 하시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 기쁜 마음으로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켭니다. 사실 몇 번은 소개했던 곳인데요. 오늘은 더빙 위주로, 더빙 위주로 이곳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요, 그냥 음악과 함께 커피멍, 카페멍, 힐링멍을 때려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예, 오늘도 예쁜 카페 왔습니다. 예쁜 카페 들어가 볼게요. 이야, 저랑 같이 가요. 저랑 같이 가요. 우리 영님하고 같이 가겠습니다. 예. 남이의 행복한가요? 와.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와, 이 로얄석, 로얄석인데? <laughs> 로얄석. 아, 왜 이렇게 안 오셨어? 요거는 저희가 커피랑 같이 먹으려고 샀어요. 길거리에서. 길거리표. 이야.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요, 여기는 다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했습니다. 편의점에서 에이스라든지 바닥 상관없이 사올 수 있고요. 저희는 그래도 불구하고 길거리에서 한가하고요, 맛있는 거 사왔습니다. 그 맛있는 커피멍은 좀 더 하시고요. 지금은 잠시 카페 멍을 때려보실까요? 카페멍 출발! 출발! 이렇게 카페멍을 했잖아요. 근데 안흥이 찐빵도 유명합니다. 그러니까 찐빵을 사가지고 오셔서 커피를 드셔도 된다고 하네요. 참 좋은 카페에 갔습니다. 감사합니다.
컵이 알록달록, 알록달록 예쁜 컵이네요.
음. 아, 그럼 잠깐만. 이렇게 사장님과도 좋은 친구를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곳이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계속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냥 오늘은 힐링의 시간을 가져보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커피멍, 가자멍, 출발! 출발! 아유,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아유, 그래도 이모님을 좋아하는구만. 바, 바빠도 왔다 가는구만, 그래도.
돈을 많이 벌었나 보네, 서울에 이사 오게.
아니, 원래 벌었어. 돈을 많이 벌었어.
자기 것도 부르는 거야.
이렇게 카페 사장님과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할 수 있는 좋은 분위기다, 이런 말씀드리고요. 여기 사장님이 사람을 너무 좋아하셔요. 그래서 서로 대화하고 즐거운 시간을 가져도 좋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계속 리뷰를 이어가겠습니다. 그리고요, 이상하게도 저희가 카페에 갔는데 카페에 손님이 꽉 차 있어서 약간은 시끄럽습니다. 그래서 그 핑계를 대고 그 이유를 대고 오늘은 더빙 위주로, 더빙 위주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정말 여기는 오셔도 되는데 궁금하시면요, 이유를 막론하고 오세요. 오셔서 편의점 가서 맛있는 과자 사가지고 가시고요. 커피는 이 분위기 좋은 이쁜 카페에서 즐겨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저희는 다음에 아는 찐빵을 가지고 사가지고 가서 커피랑 한잔 먹어볼게요. 커피랑 아는 찐빵 왠지 어울리지 않나요? 아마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일단 커피원부터 때리시고 아는 찐빵과 커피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이렇게 커피 멍을 때리면서 과자를 먹는데요. 역시 어, 커피에는 과자가 반드시 필요하다. 이것을 알았네요. 형님 맛있네. 덕분에 봐요. 예. 역시 이게 길거리 표가 좋은 거야. 응?
덕분에 뭐 이렇게 많이 드셔요?
네, 나는 원래 조금밖에 안 먹어요. 많이 먹지. 예. 예. 길거리 표는 예, 좋은 거.
조금 많이?
네, 조금 많이 아끼지 말고 팍팍. 아, 우리 연님 옥수수.
이게 옥수수라고?
응.
옥수수래요.
아니, 옥수수, 옥수수, 옥수수에 카라멜 얹은 거.
그 옥수수를 가, 으깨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네, 그죠. 옥수수를 뻥튀기를 하는 거야.
갈아, 갈아서?
뻥튀기. 갈아가지고.
갈아가지고 뻥튀기를 했다고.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커피에 딱 이 예쁜 카페 와가지고 딱 찍어 먹으면, 응.
예쁜까페 이게 메뉴로 없는데. <laughs> 차 들고 오세요.
아, 그렇지. 여왕님은 먹는 거에 진심이다 보니까 제가 과자를 계속 먹는 게 약간은 불만인데요. 그래도 어떡하겠습니까? 역시 커피에는 과자를 찍어 먹어야 됩니다. 찍어 먹고 찍어 먹고 또 찍어 먹으니까 너무 맛있었다. 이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었네요. 우리 여왕님 거를 제가 다 먹을 뻔 했습니다. 편집하면서 지금 보니까 제가 살아있는 게 기적이네요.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제가 여왕님의 심기를 많이 건드렸네요. 이제 제가 살아있는 기념으로 살아있는 기념으로 잠시 잠시 가자멍 한가하고요. 옥수수 튀김 이 가자멍을 때려보겠습니다. 그러면 가자멍 출발! 출발! 잠시 가자멍을 잘 즐기셨죠? 다시는 여왕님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쁜 카페는요, 말 그대로 이쁜 카페이고요. 누구나 오셔도 이쁜 카페에서 힐링을 즐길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또 하나는요, 정말 시골스러운 분위기의 이쁜 카페였다. 도시에서는 느낄 수 없는 이쁜 카페의 감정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곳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커피 힐링을 하다 보니까요, 과자가 다 떨어졌더라고요. 아, 형님, 아직 커피가 남았어요. 빨리 끼내놔, 이거. 예. 끼내 놓으셔야지.
뭐 커피 드시러 온 거예요? 과자 드시러 온 거예요?
예, 전 두 개 다 먹으러 왔습니다. 예. <laughs>
하나만 드셔요.
전 하나만 먹으면 안 되죠. 예. 아, 근데 여기가 이쁜 카페 오시면, 예, 다른 저게 있는데, 이렇게 가져오셔도 뭘 안 해요. 과자를 가져오셔도 뭘 안 해서 너무 좋아요. 예. 아이고, 아까워라. 더, 더 주세요. 예.
아유, 아까워라.
아유, 아까워라. 더 주세요. 예.
아이고, 아까워.
아예 아까라, 예. 고맙습니다. 예. 여기 이쁜 카페 오시면요, 디저트, 디저트가 있어요.
쌓였네.
디저트가 있는데 혹시라도 가져오셔도 뭘 안 하니까, 예, 마음 하-, 안심하시고 마음 푹 놓으시고, 예, 저는 그런 의미에서, 예. 음. 이렇게 여행작가 대항티비의 트레이드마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먹고 먹고 또 먹고, 물론 과자입니다. 마시고 마시고 또 마시고, 물론 커피입니다. 그리고 여왕님과 즐겁게 대화를 나누면서 아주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왕님과 대화하고 대화하고 또 대화하는 즐거운 시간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여행작가 대항티비에 또 다른 트레이드 마크가 있지요. 바로 씨에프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당연히 씨에프 멍을 때려보겠습니다. 음악과 함께 씨에프 멍을 때릴 거니까요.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씨에프 멍 출발! 출발! 이제 맛있는 커피멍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이제 마무리 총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커피를 먹을 수 있는 곳이다. 여기는 바로 이쁜 카페이고요. 이쁜 카페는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디저트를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트나 편의점에서도 디저트를 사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곳을 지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려서 시골 분위기의 카페를 즐겨보시도록 추천드립니다. 여행작가 대항티비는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좋은 장소를 열심히 찾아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작가 대항티비는 매일매일 한 편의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 그러므로 구독자 여러분과 시청자 여러분들의 끊임없는 지도 편달이 꼭, 꼭 필요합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